십 대 강력범죄의 뇌, 어른과 무엇이 다른가? 행복한 브레인. 십 대 강력범죄의 뇌, 어른과 무엇이 다른가? 일. 청소년 뇌의 특징, 미성숙한 전전두엽. 십 대는 전두엽 전방 부분의 전전두엽이 완전히 발달하지 않음. 충동 조절, 판단, 계획 수립 기능 미숙, 위험 상황에서 행동 억제 능력 부족해 충동적 범죄 가능성 증가. 이. 보상 시스템 과민 반응. 청소년은 측좌핵 등의 보상 회로가 성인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 새로운 자극과 보상에 강한 탐색 및 쾌감 추구 경향. 이로 인해 강력범죄 포함하여 위험한 행동에 쉽게 노출됨. 삼. 감정 조절과 스트레스 처리 차이. 청소년은 감정 처리 뇌 영역인 변연계가 성인보다 활성화 높음. 스트레스 및 감정적 충격에 취약, 분노 조절 실패와 과잉 반응으로 폭력적 행동 증가. 사. 뇌 연결망 미성숙. 전전두엽과 변연계 간의 연결성이 미성숙해 감정과 이성이 조화롭지 못함. 이로 인해 충동과 감정이 이성적 판단을 압도하는 경향. 오. 신경영상 연구 사례. 청소년 범죄자 뇌 영상에서 전전두엽 회백질 부피 감소, 기능 저하 관찰. 성인 범죄자와 비교 시 감정 처리 및 충동 조절 관련 뇌 영역 미발달 특성 뚜렷. 육. 법적 심리적 시사점. 청소년 강력범죄는 뇌 발달 미완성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작용. 교정 및 재활 프로그램은 뇌 가소성을 고려한 발달 맞춤형 접근 필요. 성인과 동일한 형벌보다 치료와 교육 중심의 개입 중요. 결론. 십 대 강력범죄자의 뇌는 성인과 달리 충동 조절 기능이 미성숙하고 보상 회로가 과민해 위험 행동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청소년 범죄 예방과 재활에는 뇌 발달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심리신경과학적 개입이 필수적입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